와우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울주의 간절곶으로 왔습니다. 와, 경치 죽여줍니다. 그냥 아주 그냥 오늘 날씨도 겁나 좋고 확실히 간절곶, 와, 진짜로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. 여러분들 바다도 보이고 진짜 풍경 그 자체가 진짜 인생샷 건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것 같아요. 사진도 겁나 많이 찍었어요. 그리고 간절곶 하면은 우체통도 유명하더라고요. 꼭 우체통 보고 가십시오. 짠! 와우, 판타스틱. 그리고 간절곶 온 만큼 저는 이런 바다가 보이면 꼭 횟집을 찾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 여러분들 검색하지 마시고 숨은 맛집을 찾으셔야 됩니다. 이 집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들.
촌놈이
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제가 오늘은 여기 간절곶으로 놀러왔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굉장히 여러분들 간절곶 앞에 보셨다시피 경치 죽여줍니다, 진짜로. 와, 앞에 바다가 진짜로 우체통 꼭 들리셔야 되는 거 알죠, 여러분들? 간절곶 하면은 우체통이거든요. 그리고 또 뭐 당연히 바닷가가 있기 때문에 횟집들이 많아요, 여러분들. 웬만하면 뭐 검색해보면 다 아시겠지만 횟집이 많은데 여러분들 숨은 맛집입니다. 예, 간절곶에 숨은 맛집을 찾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냥 검색해서 가시는 것보다 저처럼 이렇게 숨은 맛집에 오셔야만 제대로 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일단 저는 오늘 자연산입니다, 여러분들. 자연산에. 예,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막 썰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데 정말로 두툼하게 썰어주십니다. 그리고 나오는 집게다시나 이런 것들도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간절곶 오신 김에 여러분들 회 한 상은 먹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회 한 상을 한번 시켜봤는데요. 일단 비주얼도 비주얼이지만 맛이 굉장히 궁금합니다. 이렇게 해산물, 와, 이런 것까지 주는데 정말로 궁금합니다. 빨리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렇게 회를 굉장히 두툼하게 썰어주시는데 어, 원래라면 이렇게 막 썰어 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식으로 썰어 달라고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썰어 달라고 싶은 대로 썰어 달라고 하면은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썰어 주시니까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하, 맛이 굉장히 궁금합니다. 요렇게 딱 집어가지고 초장에 살짝 찍어서 요거거든. 바로 한 입에. 음,
아, 조금 낮에 좀, 좀,
식감 너무 좋다. 그 다음에
예.
막 썬 거 있죠. 요것도
이제
잡아가지고 와, 바로 한 입에. 음, 이렇게 같이 이렇게 먹어도 존맛입니다. 와, 이렇게도 같이 해가지고 초장에 싹 찍어 먹으면 존맛. 와, 해삼 실입니다. 오, 미끌미끌. 와, 대박. 해삼 싹 먹고 싶은 만큼 싹 집어가지고 그대로 싹 찍어서 그대로 한 입에 넣으면 환상. 와, 찌짐 싹 찍어가지고 소라. 이것도 빼먹는 재미가 있거든요. 아시죠? 와. 어, 여러분들 진짜로 간절곶 오셔가지고 민아횟집 진짜 강력 추천할게요. 진짜로 일단 제가 좀 방송 종료하고 먹고 싶은데 어, 간절곶 굉장히 이쁩니다, 여러분들. 배가 좀 출출하신 분이라든지 좀 힐링을 느끼고 싶다, 아무데나 가지 마시고 숨은 맛집을 찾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진짜 힐링하러 한번 와보십시오. 제가 자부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